이차 함수의 그래프 위의 한 점 a, f의 접선의 방정식을 지엑스라고 하자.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차 함수가 뭐 양수일 때 이렇게 되겠죠. 뭐 음수일 때 이렇게 될 거고요. 어떤 점이 있어요. 이렇게 a, f에서의 접선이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걸 뺀 거예요. 우리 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빼면은 자, 여기 a일 때가 영이 되겠죠. a일 때 영이고 나머지는 다 양수. 근데 이 차에서 일 차를 빼도 이 차 함수죠. 이 차 함수인데 여기 a, 영을 지나고 음수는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가 꼭지점이 되는 수밖에 없겠죠. 여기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됩니다. 이렇게 a, 영이 꼭지점. 자, 이런 모양이라면요. 뭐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a가 있다. 그러면 이 값에서 이 값을 빼면은 음수가 되겠죠. 여기 영이고 마찬가지로 a에서 영이 되면서 이거는 위로 볼록이 이런 함수가 됩니다. 기역을 보면요. h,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게 되는, 같게 되는 서로 다른 두 실수가 존재한다. 함수값이 이렇게 똑같아요. 똑같으면은 여기가 엑스원, 하나가 엑스투. 항상 대칭적으로 존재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엑스원, 엑스투. 그래서 맞고요. 에이치엑스는 a에서 극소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이런 모양 극소지만 이거는 극대가 될 수도 있죠. 틀렸어요. 극대 또는 극소 이렇게 됩니다. 부등식 에이치엑스의 적대값이 백분의 일보다 작다는 항상 존재한다. 자, 요게요. a일 때 영이잖아요. 그렇죠? 영이니까 요거 근처는 여기 백분의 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잘랐을 때 이게 백분의 일이라고 하면, 그렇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해가 되는 거예요. 해가 어차피 영인 거, a일 때 영이 되기 때문에 백분의 일보다 작은 거 항상 존재하죠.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